자, 반갑습니다. 따뜻한 삼월 봄날이 왔습니다. 포근한 날씨에 맞게 꽃집은 지금 성수기인데요. 저희는 매일같이 꽃과 식물들을 진열하고 손님 맞이에 한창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경치가 좋고 꽃 풍경이 좋은 곳으로 산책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지금 같은 날씨에 집안 봄꽃을 장식하고 화려한 봄을 집안에서 느끼려고 많이들 생각합니다. 식물 초보자들이 꽃 식물을 구매하는 데 있어 고민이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이런 시기가 꽃이 많고 즐거운 봄날이 왔을 때 사람의 기분이 업되는 현상이 좀 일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고민이 된다면 지금 당장 꽃 풍경을 느낄 수 있는 농원이나 꽃집으로 나들이 가보는 건 어떨까요? 꼭 꽃을 쇼핑하는 것이 아니고 아름다운 꽃을 바라만 보아도 손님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이래저래 왔다 갔다 나비가 바빠졌네요. 즐거움이 생깁니다. 커피 한 잔을 드시면서 꽃을 구경하는 것도 눈을 즐겁게 하는 것도 힐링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커피 타임으로 예쁜 카페를 찾아다니고 그리고 예쁜 카페에서 커피를 먹을 때 눈을 즐겁게 하는 그런 풍경들 말이죠. 봄이 오면 산뜻한 꽃향기를 맡아보고 우리의 마음도 그렇듯이 집안 곳곳에서 봄을 느끼고 싶어 한다면 이 봄꽃을 딱 두 개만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내에 화단 만들기를 하면서 화단 조경을 조성하고 이 꽃을 구성해서 식재를 하였는데요. 아파트 조경이나 건물 조경을 할 때 웅장한 나무도 있지만 따뜻한 봄날이 오게 되면 소소한 봄꽃을 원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집안 곳곳에서 봄맞이 대청소를 하는 것과 같이 봄꽃을 구매하는 일도 식물을 키우는 우리들에게는 엄청 설레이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쁜 봄꽃들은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알면 식물을 예쁘게 키울 수가 있을 것 같고 봄을 만끽할 수 있고 실내에서 꽃을 구경하는 데 있어 아주 예쁜 꽃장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꽃들도 있고 정말로 봄을 알리는 상징적인 꽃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식물을 처음 접하고 식물을 초보로서 나는 잘 안돼, 우리 집은 꽃이 잘 안돼, 그러지 마시고 딱 두 가지만 예쁘게 심어서 키워본다면 이번 봄날에는 정말로 눈과 마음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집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오늘의 주인공은 앵초이고 카랑코에입니다. 첫 번째는 앵초이고요. 두 번째는 카랑코에입니다. 정말로 대표적인 꽃이고 정말로 손쉽게 가성비 좋은 꽃이라서 제가 한번 추천드리는데요. 크다고 좋은 것은 아니고 작다고 덜 화려한 것도 아닙니다. 식물을 키우고 관리하고 아끼고 보살피는 우리들에게 모두 모두 소중한데요. 많은 꽃들이 있고 너무나도 화려하고 큰 구성이 아니고 작은 나만의 공간에 소소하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봄꽃 하나쯤은 놓아놓고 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식물 하나가 내 마음의 힐링을 크게 와닿게 해준다면 그것만큼 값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봄을 대표하는 봄꽃은 많습니다. 메리골드, 제라늄, 제비꽃, 다알리아, 후리지아, 대모르, 마가렛, 수선화, 수국, 정말로 많은 봄을 대표하는 꽃들이 있습니다. 이런 꽃들이 안 좋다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리고 강조하는 것은 손쉽게 접할 수 있으면서 관리가 수월하고 가성비 좋은 부담되지 않는 식물로 식물을 처음 접하거나 식물 초보자들이 부담되지 않은 범위 내에서 가성비 좋고 키우기 쉽으면서 예쁘고 봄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앵초꽃은 북반구 전역에서 자생하는 꽃인데요. 중국에서는 그 종류만 해도 이백여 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분화 또는 화단에서 이용할 수 있고 따뜻한 지방에서는 월동도 가능하고 분화로 재배하는 것도 일 년 초라고 생각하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다년생이고 월동도 되지만 화분에서 심어서 가정집에서 키운다면 쉽게 아, 올해 한 해만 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 편하게 키울 수 있고요. 내년에도 봐야지 라고 이게 비닐하우스처럼 온실도 해놓고 내피도 해놓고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이천 원, 삼천 원짜리니까 편하게 그냥 올해 하나만, 올해만 지켜본다고 할지라도 정말로 예쁘게 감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편하게 키우시는 것이 부담도 덜하고 가성비도 좋기 때문에 한 해만 바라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앵초꽃은 보통 프리뮬러, 쥴리앙으로 유통이 되는데요. 앵초꽃은 꽃잎이 본인보다 정말로 큰 것이 특징입니다. 앵초꽃은 농장에서 씨앗으로 심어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늦가을에 화분에 씨앗을 뿌려 지금 딱 이런 봄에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이 좀 귀한데요. 이렇게 늦가을에 심은 씨앗들이 지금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 한두 달만 더 지나면 물량이 금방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앵초꽃이 이렇게 화려한 색상의 화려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이런 앵초꽃들을 다 출하가 되고 나면 야생 앵초가 나오는데요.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날씨가 더워지고 지나고 나게 되면은 우리가 각양각색의 장미 앵초나 줄리앙이나 프리뮬라나 이런 화려한 색상을 띠고 있는 앵초가들은 사라지고요. 다 소진이 되고 난 다음에 수수하고 들국화처럼 이런 야생 앵초들이 다시 또 나옵니다. 그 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는 아무래도 포커스에 맞춰져가 있죠. 가정집에서 봄을 느낄 수 있는, 실내에서 봄을 느낄 수 있는, 사무실에서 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지금 이 시기에 정말로 화려하게 아름다운, 그러면서 가성비 좋은 걸로 제가 볼 때는 앵초만한 것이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카랑코에 칼란디바입니다. 카랑코에 꽃은 잎이 도톰하고 꽃들이 옹기종기 피어 있으면서 꽃이 지는 시기도 상당히 늦습니다. 물을 줄 때 샤워기를 듬뿍 주게 되면 항상 잎 사이에 그 골에 물이 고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 환기가 잘 안 된다면 그 사이에 있는 꽃몽우리들이 물기로 인해서 물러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카랑코에는 어떤가요? 잎이 벌어져 있으면서 꽃대가 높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서 꽃몽우리가 많이 뻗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다육과에 속하기 때문에 물 관수도 많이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을 안 주는 것이 아니고요. 일반 관엽수나 일반 초화류에 비해서 물 주는 텀이 많이 길기 때문에 실내에서 초보자들이 물 관리에 대한 어려움을 해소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해소되는 조건만큼 물, 꽃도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가격이 비싸냐? 가격 대비해 꽃도 오랫동안 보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러면서 관리도 수월합니다. 그럼 얼마나 수월하냐? 일반 후리지아 꽃이나 일반 수선화 꽃이나 이런 것처럼 구근류만큼이나 좀 더 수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랑코에는 혹꽃, 칼란디바는 겹꽃이라고 생각하시면 구별이 확연하게 날 것 같습니다. 칼란디바나 카랑코에는 통상적으로 색상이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지만 우리나라에서 유통되고 있는 것은 빨주노초 파란보 요렇게 파는 <laughs> 파란색은 없죠. 한 여섯 가지 정도, 흰색 있고요. 검정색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 일곱 가지 색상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가장 많이 유통되는 거는 보통 한 다섯 종 정도, 다섯 가지 컬러가 제일 많죠. 보통은 단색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복과색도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생육 조건도 상당히 긴 편이고요. 온도도 적당합니다. 그렇지만 도톰한 다육과에 속하다 보니 냉해를 입을 수 있는 낮은 온도에서는 조금 생육이 불가능해서 겨울철에 조심해야 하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추천드린 것은 지금 가장 화려하고 예쁘고 가성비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강조하지만 식물 초보자들이 키우기에는 적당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판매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관리도 수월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앵초 카랑코에 봄을 만끽하고 싶다면 집에서 키워보시고요. 평균 온도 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는 적당한 온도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꽃을, 꽃이 피는 식물이기 때문에 꽃을 피우는 모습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조 시간이 짧아졌을 때 꽃을 피우는 단일 식물인데요. 이런 단일 식물은 밤에도 밝게 전등을 켜두기보다는 확실히 공간을 어둡게 해주어야 일조 시간이 짧아 꽃을 피우게 됩니다. 단일 식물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하면 밤의 길이가 일정한 시간 이상 길어지면 꽃을 피우는 식물을 말합니다. 물주기는 적당히 주시면 됩니다. 물을 많이 주는 식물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 관엽수보다는 조금 덜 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최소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꼬박꼬박 주셔야 되고요. 매일매일 물을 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삼가해 주세요. 과습으로 카랑코에가 죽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예쁜 봄꽃을 선택하고 예쁜 봄꽃을 조금이라도 오래 보고 싶은 마음에는 기온이 조금 낮은 선선한 기온이 불고 있는 베란다에서 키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추운 날에는 베란다가 있어도 내지 마시고요. 창가 쪽에 놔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같은 계절에 십 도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햇살을 쨍쨍하게 받고 햇살을 유지하는 곳에서, 양지 바른 곳에서 삼월 봄날에 예쁜 봄꽃 앵초와 그리고 카랑코에 칼란디바를 하나 정도 키워보시고 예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을 바라보고 예쁘게 키운다면 마음이 예뻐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